답 없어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니, 두 명.
오른쪽 스나.
어?
어?
아우씨. 삐롱 둘이다. 삐롱 둘이다.
아우
오, 나이스.
어이스.
더블킬.
삐롱 둘짜리인데 이거?
더 안 보여, 더 안 보여. 아, 있다, 있다, 하나 더, 이거 하나 더, 하나 더.
아, 이거 스나 잘하는 애.
하나 더 하나 더.
스나야, 스나야, 쟤 스나야.
A 막으러 가자. 성당 봐봐. 성형 성당 봐봐.
가고 있어.
너 이거 보이냐? <laughs> 보이냐? <laughs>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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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이거 삐롱 둘이다. 삐롱 둘이다.
반?
어, 없는데 스나가? 또 A인가 얘?
응, 또 A 갔나 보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오.
와, 큰일 날 뻔.
박스 뒤.
하나하나 막자. 센돌 시간 절대 안 돼. 거기만 보면 돼. 거기랑 A만 보면.
꽤 추운걸?
거기.
아.
삐삐삐삐삐.
나이스.
블루팀 승리.
오우 씨, 뒤질.
야, 그냥 가, 이 새끼야, 제발 좀.
센 하나, 센 하나, 센스나, 센스나. 센 패스 하나 다운. 센 하나 더 다운. 센 패스, 센 패스.
더 있어, 더 있어.
센 하나 더.
센 다운.
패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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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우리 내리막 우리.
패스 하나에 스나 하나. 울내리막, 울내리막.
아이, 씨발, 럽샷 탔어.
얘 스난데 적배야, 적배 쪽. 센 패스 없다, 센 패스 없다, 적배.
꽤 추운걸?
적백 샘포 안 맞아.
나 필이야? 아, P75야? 아, 다 죽였다. 슈발람들.
공사장 먹었나 우리?
먹었어.
가둬놨어.
아, 잠깐만. 설마.
적배.
성당 성당.
와.
성당이라고?
성당 안 모르잖아.
그쪽 봐봐. 센 패스 보는 중이야.
하고 있어. 체크하고 있어. 성당 없다.
피 별로 없을 거야.
얘 갇혔다. 갇혔다.
꽤 추운걸?
그냥 다쳤어.
물 사운드.
물 사운드, 물 사운드.
뭐 오게? 와봐 씨발. <laughs>
<laughs> 왔다, 왔다.
와봐 씨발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오, 영원 시치 나이스. 어, 피! 방박 피!
아, 늦게 반피야.
애인 3명.
5, 4, 2, 반 다운.
파워도 끌고. 있어. 절대 안에도 있다. 모나리자 있었다? 모나리자 앞에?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어.
언더, 언더, 언더.
나이스. 야, 피엘 하나 있다? 계좌거 피엘?
어? 아니 B야 B B B. 다 B 갔어.
저 새끼.
뿌큐가 P1이야. 뿌큐 P1.
그럼 속결이 대가리 깔고 폭빵.
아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아까.
어?
가숏 가숏 앞에 짤목으로 활이야 활.
어디다? P1인데? 야 기다려봐. 못 받아. 어?
나 그냥 꽂았는데? 활이었어, 활.
와! 얘 뭐야?
B과다 나온다.
정면이었고. 아이 씨발 <laughs> 없어졌어.
야 이거 2층 입고 꽂아. 앉아있다. 오케이. 걔 잡고 하나 더. 바로 하나 더. 왼쪽 박스. 끌고. 왼쪽 박스. 그래. 그치. 그 다음에 쭉 가. 쭉 가. 쭉 가. B로 쭉 가.
딱 이까지만 해놓고
하고 다시 가자. 홀 가자. 진짜 인정 인정.
여기다.
맛있다 맛있다.
어? 얘 1문이다. 권총 들고 쭉 질르자. 1문이야 1문. 어 녹디. 녹디 녹디.
아잉.
녹디? 아 까비.
아이씨.
실패.
갔다가 바로 왔나봐.
녹뒤에서 중태고 있을 줄 알았는데.
어 1문 갔다 왔나봐.
둘 개구둘의 적센.
아, 이거 B 보낸다.
내려가.
센둘. 책방까지 있다 책방.
확인 해볼게.
책방인이야. 책방인 책방인.
없는 거 아니야?
센 다운. 책방 있고 필.
아이 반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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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샷.
어디?
없어, 없어요.
책방 있고.
책방 있고. 아 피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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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모래 한.
하나가 또 어디 있을까?
얘도 반샷인데? 얘도 반샷이야.
예 왔어요.
유리탄 투척.
쪼다나 다운.
던져볼게. 집중. 수류탄 투척. 도망칠 수 있을까? 수류탄 투척.
숏다운.
자리 좀 빼줘야겠어요.
적배클 적배 안 보여.
B부대 샷건 B부대 사이가.
아, 체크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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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들.
B부대 사이가.
아니 뭐 씨발 엘베 다 있냐?
B롱 질른다.
체크 걔하고 체크 하나 더해 B로. 하나 더. 바로 뒤. 올킬 가나?
아 씨발 피오.
미션 실패.
아, 이걸 못해?
그러니까.
뭐야? 거기 갔어.
나둥이 P50 꼬리꾸.
숏다운.
어우, 어우, 씨.
녹디포 까네.
쏘다.
홀돌.
둘 다 피반. 이거 둘 다 피반.
아,
라스트 P50.
B로 돌린 거 조심. 우리 B랑 몰라.
B 버림. B가 몰라.
아, P40이네. 아, 이거 홀이다. 짤목이다. 짤목. 방금 한 발 쐈어.
어.
확인.
작방. 뺐다. B롱 쪽으로 뺨.
보낼게.
아, P50, P50.
홀 입구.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채경탄.
하고 피살 때.
삐살 때 둘. 삐살 때 B 있고.
있어.
필 있어. 걔, 어. 두 명은 못 봤어.
어우, 씨발.
폭.
농구.
어, 센칠이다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농구 나삼사.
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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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뒤치?
농구 클리어.
뒤치? 비방인 다운. 비방인.
언더클.
내리막. 아, 비방인. 아이씨. 월샷에 낚였네. 비방 안에.
아, 내리면 아니잖아요. 방이잖아요.
비방인이라 했잖아. 비방.
뭐야?
17?
아, 얘야? 아, 씨발.
미션 성공.
아니.
레드팀 승리.
<laughs>
왼쪽에 갑자기 사운드 나면서 오길래. 어, 벌써 왔어? 뭐지?
놀래라.
근처. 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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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야마 타주면서.
언더 이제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씨발.
뒤에 뭐지? 포차 있는데?
어, 뭐야. 언더 왔어요?
포차. 로비 쭉 질렀나 보네.
됐다. 철다리 사운드.
아, 개말리는데?
미강님, 칼바람 하실?
아, 봤는데.
미션 실패.
친구.
블루팀 승리.
클전 뛰러 가.
<laughs>